이어서 목포에서 전해드립니다. 신안해상에서 267명을 태운 대형 여객선이 무인도로 돌진해 좌초한 사건을 수사 중인 해경이 오늘 오후 1등 항해사와 조타수에 대해 중과실치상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사고 당시 1등 항해사는 휴대전화를 보느라 제때 방향을 전환하지 못했다고 진술했고 조타실에 함께 있던 조타수 역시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또 같은 혐의로 입건된 선장은 선원법과 여객선 운항 규정에 따라 좁은 수로를 지날 때 조타실에서 선박을 직접 지휘해야 하지만 당시 자리를 비운 걸로 확인돼 선원법 위반 혐의 적용도 검토될 전망입니다. 지난 19일 무인도에 좌초된 여객선의 선사인 시월드 고속훼리가 공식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시월드 고속훼리는 이번 사고로 인해 놀라움과 불편을 겪으셨을 탑승객과 가족들에게 사과드린다며 추가적인 불편을 겪지 않도록 필요한 지원 조치를 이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유관기관 합동수사팀의 조사에 협조해 사고 경위를 명백히 밝히고 재발 방지를 위해 선박 운항 전 과정에 대한 안전관리 체계를 전면적으로 재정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집단 임금교섭에 나선 전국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가 오늘 서울에서 파업대회를 진행함에 따라 전남의 학교 현장에서도 파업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파업에 참여한 전남의 학교 비정규직 인원은 모두 1,339명으로 이로 인해 도내 223개 학교에서 간편식 등 대체급식을 실시했으며 66개의 초등 돌봄교실에는 학교 내부 인력이 긴급 투입됐습니다. 전국 단위 릴레이 파업에 돌입한 전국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는 다음 달 4일은 경기와 대전, 충남, 5일은 영남권에서 파업을 예고했습니다. 예향 남도를 강조하는 전남도가 내년도 문화 관련 예산을 대폭 삭감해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전남도의회 이규현 의원은 어제 문화융성국 내년 예산의 국고보조금이 전년보다 50억 3천여만 원이 감액돼 국가유산 보수정비, 전수교육관, 전승공동체 활성화 등이 차질을 빚게 됐다고 질타했습니다. 이 의원은 국비 축소가 도비 자동 축소로 이어지는 경직된 예산 편성 방식 자체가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보증료 지원 사업이 전남 청년에게는 오히려 역차별을 낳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전남도의회 강정일 의원은 올해 4억 원이었던 보증료 지원 예산이 내년에는 5천만 원으로 무려 88%가 삭감됐다며 감액 사유로 제시된 낮은 집행률보다는 잘못된 제도 설계라고 분석했습니다. 강 의원은 전남의 경우 조례상 청년의 범위가 만 45세까지 규정돼 있어 보증료 지원 소득 요건이 오히려 청년에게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토부 지침상 지원 대상 소득 요건은 청년은 연 5천만 원 이하, 청년의 연 6천만 원 이하로 규정돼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